근데 오늘은 조금 그동안 아브라함의 종의 관점에서 봤다면은 오늘 그 리브가의 관점에서 오늘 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 우리에게 잘 알려진 레미제라블이라는 작품 아시죠? 거기에 이제 장발장이라는 주인공이 등장을 합니다. 감옥에서 나온 장발장을 누구도 맞아주지 않을 때 이제 미리엘 신부가 그 장발장을 이제 맞아주고 먹여주고 재워주죠. 어, 근데 장발장은 그 바, 그날 밤에 아, 은촛대를 훔쳐 도망가다가 다시 잡혀옵니다. 그때 이 신부가 아, 내가 선물로 준 게 맞다 그러면서 왜 이 은접시는 안 가져갔냐, 그것까지 싸주죠. 이게 장발장의 삶을 바꾸는 큰 계기가 됩니다. 여러분, 이 미리엘 신부가 보여준 건 아, 환대라고 할 수 있어요. 환대. 여러분, 환대라는 말 들어보셨죠? 누군가를 따뜻하게 맞이하고 후하게 대접하는 것을 환대라고 합니다. 이 환대에는 사람을 바꾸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어, 환대라는 말이 시대 정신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 이 시대에 이 환대가 필요하지 않은가. 여러분, 어, 여러분 개인 삶에도 한번 되돌아보세요. 어디 가서 따뜻한 환대를 받아본 경험이 있는가? 특히 낯선 곳에, 낯선 나라에 여행 가서 정말 어렵고 당황스러울 때 잘 모르는 누군가가 와서 나를 환대해주고 도와주면 어, 그 나라에 대한 인상이 바뀌고요. 그 도시에 대한 이미지가 확 바뀝니다. 정말 환대의 힘은요, 베푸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에게 아주 커요. 그런 의미에서 이 교회도 이제 요즘 환대의 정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단어가 몇 개 있는데 우선 요즘 교계에서 주목받는 단어가 뭐냐면요, 선교적 교회예요. 어, 선교적 교회 그러니까 막 선교사 보내고 선교여행 가고 이런 건가? 물론 그런 것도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런데 요즘 말하는 선교적 교회는 세상을 향해 열려있는 교회, 그러니까 이웃과 주민들을 향해서 언제든지 문을 열고 있는 교회를 주로 선교적 교회라고 합니다. 왜 주목받느냐? 코로나 이후에 봤더니 많은 교회들이 쇠퇴하거나 어려움을 겪는데 그 중에서도 꾸준하게 성장해가는 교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선교적 교회라는 거예요. 언제든 열려있는 교회.
이게 또 하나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국민일보에도 며칠 전에 기사가 났는데 어떤 단어냐면요, 예비적 전도사역이라는 말이에요. Pre-evangelism. 아, 좀 난해하죠. 이게 뭐냐면은 pre, 어떤 것을 하기에 전 단계, 앞선 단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구체적으로 전하기 위한 그 전 단계가 필요하다라는 게 요즘 나타나는 말들입니다. 이 기사에 보니까 애즈버리 신학대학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려면 열두 번에서 스무 번 정도의 넛지가 필요하다. 예, 넛지가 또 뭔가 저도 찾아봤는데, 예, 말 그대로 하면은 원래는 팔꿈치로 옆 사람을 가볍게 툭툭 치는 거예요. 거기서 유래해서 어떤 의미로 사용되냐면요, 누군가에게 막 부담을 주지도 않고 막 강압적으로 몰아붙이지도 않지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선택하도록 이끌어가는 게 넛지예요. 그러니까 이 교수의 말대로 누군가에게 정말 복음을 그대로 전해서 영접하도록 하기 전까지는 열두 번에서 스무 번 정도의 이런 넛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다 뭐예요? 예비적 전도 사역이에요. 근데 여러분, 예비적 전도 사역이든 선교적 교회든 잘 보면 거기 중심에 뭐가 있냐면은 환대가 있어요. 환대. 누가 오든 따뜻하게 품어주겠다라는 마음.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 지역 주민이든 누구든 교회 오면은 문이 열려 있고 맞아주겠다라는 환대. 그게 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사에 나온 사례들 보니까 어떤 교회는 찾는 이와 함께하는 예배가 있더라고요. 찾는 이가 뭘까 봤어요. 우리는 흔히 안 믿는 분들 뭐라고 합니까? 불신자, 비신자. 좀 더 그래도 어렵게 고상하게 표현하면은 길을 찾는 사람들 구도자 그러잖아요. 근데 이 교회는 이 모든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찾는 이. 아직은 모르지만 진리를 찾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예배, 그래서 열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근데 잘 보면 여러분, 이런 환대의 정신이 교회 성장과 맞물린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미 성경을 보면은 언제든 그 환대가 있는 곳에 교회 성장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핍박이 오면서 사마리아와 이방 땅까지 복음이 전파됐습니다. 처음엔 사도들도 머뭇거렸죠. 그러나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면서 경험했던 것처럼 주님이 정하다라고 인정하신 순간, 그때부터는 뭐예요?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분하지 않고 남자와 여자, 주인과 종을 구분하지 않았어요. 누구든 오면 환대해주고 맞이해주던 게 교회입니다. 그 시대 교회는 날마다 성장하고 부흥했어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 이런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관 앞에 앉았던 레위를 부르셨어요. 레위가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모셔다가 집에서 잔치를 베풉니다. 세리가 베푼 잔치에 누가 오겠습니까? 세리가 오겠죠. 예수님은 마다하지 않고 가서 같이 먹고 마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수군대면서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 선생님은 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의사는 누구에게 필요해요? 병든 자에게 필요하다. 그러시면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오는 모든 세리와 죄인을 마다하지 않고 다 받아주셨어요. 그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환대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회피하던 나병 환자도 예수님은 어루만져 주셨고, 열두 해를 혈루병 걸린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을 때도 뿌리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들어가지도 않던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셨고, 거기서 사람들이 접촉하지도 않던 한 여인을 주님은 만나서 대화를 나누시고 그를 또 인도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환대예요. 이 교회 안에 그 환대의 정신이 계속 흘러내려왔는데 요즘 보면 조금 그 환대의 정신이 사그라들지 않았나. 왜요? 교회가 너무 부유해졌어요. 물론 지금도 복음을 애쓰고 수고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교회 참 많죠. 그러나 한국교회 전반으로 보면은 어느 순간 우리가 좀 부유해지고 안정되면서 이제 뭐 우리끼리 이렇게 하는 것도 즐겁지 않아? 그럼 어느 순간부터 누군가 들어오면은 반가운 게 아니라 낯설고, 예. 왠지 나하고 안 맞는 사람 같으면은 꼭 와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드는. 근데 여러분, 원래 교회는 환대의 정신이 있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쩌면 그리스도인에게 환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우리 안에 늘 환대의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잘 보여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리브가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나홀의 성에 도착해서 우물가에서 기도했죠. 뭐라고 기도했냐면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종이 기도하기를 제가 여기 우물 곁에 서 있다가 마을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면 제가 그 한 가운데서 한 소녀에게 물동이를 기울여서 물을 한 모금 마실 수 있게 하여 달라 하겠습니다. 그때 그 소녀가 드십시오, 낙타들에게도 제가 물을 주겠습니다 하고 말하면 그가 바로 주님께서 주님의 종 이삭의 아내로 정하신 여인인 줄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여러분, 얼핏 보면 오늘 우리 기준으로 보면 어, 주인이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는 아들의 며느리감으로 기껏 물 떠주는 여인, 이걸로 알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때 당시 기준으로 보면 우선은 여인이 낯선 나그네에게 물을 떠준다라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 물을 떠달라고 할 때 기꺼이 물동이를 기울여 물을 마신다 했을 때 이 여인은 그래도 뭐예요? 아, 심성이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정말 그 다음 우리가 눈여겨볼 게 있어요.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자기에게 물을 줄 뿐만 아니라 종이 끌고 온 낙타에게도 물을 준다면은 하나님이 정하신 여인인 줄 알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렇잖아요. 사람에게도 물을 떠주기 어려운데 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부탁하지 않아도 낙타에게까지 준다. 어, 심성이 참 좋은 거죠. 근데 낙타에게 물을 주는 게 제가 찾아보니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주석서를 보니까 대부분 비슷합니다. 견해가. 우선 이 사막을 다니던 낙타가요, 정말 물을 한번 제대로 먹겠다면 낙타가 한 마리가 거의 백 리터를 먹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종이 낙타 몇 마리 끌고 왔습니까? 예, 이 주 됐는데 다 잊어버리셨는데 열 마리를 끌고 왔습니다. 열 마리가 정말 제대로 먹겠다고 하면은 천 리터 일 톤이에요. 요즘 우리가 시중에 사는 이 리터짜리 생수 오백 개입니다. 낙타가 그래도 참 눈치껏 적당히 먹었다고 해도 어, 어, 사실 여인이 그렇게 물을 열 마리를 길어다 주겠다고는 쉽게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이 한 기도는 간단한 기도가 아니라 그때 당시에 보면 이 사람 상당히 지금 무리한 거를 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해줄 사람이면은 그냥 정하겠습니다라고 할 만한 기도인 거예요. 어떤 주석가는요, 재미나게 표현했어요. 종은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의 심성만 체크한 게 아니라 체력도 테스트했다. 네. 나그네를 환대해 주는데 적당히 대충 해줄 정도가 아니라 진심으로 자기 있는 힘을 다해서 나그네를 환대해 줬던 사람이 바로 리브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리브가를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되고 교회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열려야 될까? 바로 나그네를 환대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나그네를 환대하고 그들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어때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가기를 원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뭔가 우리가 경험하고 목격하고 싶다면은 여러분, 우리는 나그네를 환대할 줄 알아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머리로는 그래야죠 하면서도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눈여겨봅니다. 그래서 그러죠. 아, 저 사람은 딴 교회 갔으면 좋겠는데 하는 사람들. 네. 이런 마음도 갖고 이런저런 생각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이제 현실에 안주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 필요하느냐? 정말 모두가 힘들고 어렵다고 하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이 시대에 교회는 환대의 정신을 가지고 누구든 오면 정말 전심으로 환대해주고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를 알게 인도하고 그의 삶이 변화되게 해주는 것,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게 리브가가 정말 선택받았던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환대의 정신만 있었냐? 그건 아니에요. 이십사 장을 보면 리브가에게서 보게 된 또 하나 그의 품성이 하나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는 대로 이렇게 만나서 이 종이 리브가를 따라 그의 집으로 갑니다. 리브가는 말했거든요. 우리 집에 유숙할 곳도 있습니다 하고 그를 인도해 갔어요. 그리고 라반을 만나서 지금까지 모든 여정을 다 설명을 해주고 선택하러 갑니다. 그때 라반이 말하죠. 모든 것을 들어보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뜻인 것 같다. 근데 우리가 뭐라고 가부를 말하겠느냐? 그의 이야기는 누가 봐도 하나님 인도하신 것 같은데 우리는 따르겠습니다. 우리가 뭐라고 반대를 하겠습니까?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그 자리에 리브가도 있었고 리브가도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종이 떠나려고 할 때 다른 가족들은 열흘만이라도 더 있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종은 떠나겠다고 했죠. 여러분, 그때 리브가를 불러 묻기로 합니다. 리브가에게 묻죠. 리브가가 뭐라고 답을 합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본 대로 딱 한마디였어요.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팔 절에 보면 가겠나이다 라고 딱 한마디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냥 가겠나이다 라고 정말 짧은 한 단어이지만 원어의 의미는 아주 강하고 단호한 뜻이라고 그래요.
어떤 주석가는 말하기를요, 창세기 이십사 장을 통틀어서 자기의 의지가 가장 강력히 담긴 분명한 뜻을 담은 단어를 뽑으라면 오늘 리브가가 했던 가겠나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뜻인 건 알아요. 종도 리브가의 가족들도. 근데 머뭇거려요. 종은 가겠다고 하는데 가족들은 머뭇거려요. 가족이니까 또 마음 이해도 가죠. 사실 그런 상황에서 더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 건 리브가입니다. 오늘날도 쉽게 오가는 때도 떠난다라는 건 두려움이 있어요. 근데 이 시대에는 이제 친정을 떠나면 사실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는 길이에요. 근데 리브가는 어때요? 예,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는 단호하게 결단합니다. 가겠나이다. 이게 리브가가 보여주는 또 다른 성품이에요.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용기 있게 떠나는 그 결단력이, 떠남의 결단력이 그에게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쩌면 이 두 가지는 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용기가 있는 사람이 환대해 줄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담대하게 환대해 주려면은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브가는 이 두 가지를 다 갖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이삭의 아내로 선택하셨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리브가를 보면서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할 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정말 용기 있게 새로운 길을 떠날 결단을 할 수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뜻인데 하면서도 지금 우리가 머물던 삶의 자리가 너무 익숙하고 편하고 안락하고 떠나자니 옛 추억도 너무 많고 해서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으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열흘만 더 열흘만 더 하다가 그냥 평생 그 자리에 머물고 있진 않았는가, 우리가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새로운 길을 향해 떠나는 사람들이지 본향을 향해 늘 걸어가는 순례자지 안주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정채봉 선생님의 재미난 글을 하나 읽게 됐어요. 에, 이런 내용입니다. 쌀 뒤주 속에 사는 쌀 바구미가 어느 날 장가를 들고 싶어서 뒤주에서 나왔습니다. 이 창문턱에 보니까 거기 예쁜 나무 바구미가 있어서 물었습니다. 넌 어디 사니? 그랬더니 저 대추나무에 산다. 이 선생님 표현에 이렇게 써 있어요. 쌀 바구미가 수작을 걸었다. 나하고 결혼하지 않을래? 그랬더니 나무 바구미가 묻습니다. 결혼하면 어디서 살 건데? 아, 물론 내가 사는 뒤주 속이지. 아주 쌀 속에 파묻혀 살게 돼. 이렇게 되는 거죠.
나무 바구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난 싫어. 아, 나하고 대추나무에 가서 산다면 모를까? 난 싫어. 그랬더니 쌀 바구미가 거긴 추워서 어떻게 사니? 먹을 것도 신통찮잖아. 나무 바구미가 말했습니다. 넌 먹기 위해 사니? 네. 아, 푸른 하늘도 보고 여행을 다니는 행복을 몰라? 열심히 일해서 양식을 얻는 거에 대해 기쁨도 몰라? 여러분, 쌀 바구미가 뭐라고 했을까요? 답답한 바구미구나 이러면서 왜 힘들게 일하고 여행을 다녀? 무진장 쌓여 있다니까. 그래도 나무 바구미가 대꾸도 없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쌀 바구미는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웃었던 것은 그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돌아온 쌀 바구미가 어떻게 했을까요? 또 다른 대상을 찾아 드디어 찾았어요. 옷장 속에 들렀다가 옷장 속에 사는 좀한테 장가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밤 집주인이 옷장에 약을 뿌려서 쌀 바구미와 좀은 죽었다고 그래요. 어, 제가 이걸 읽다가 <laughs> 한참 웃었어요. 근데 또 한편 씁쓸한 게 이게 정말 웃을, 웃을 일인가? 어, 만약에 쌀 바구미가 나무 바구미를 따라서 나갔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실은 먼 훗날 되돌아봤더니 뒤주 속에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머물고 있던 그 쌀 바구미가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어요. 여러분, 꼭 새로운 게 좋고 무조건 떠나는 게 좋은 건 아니겠죠. 그러나 리브가처럼 그게 하나님의 뜻임을 깨달았다면 떠날 줄 아는 용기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되고 포기할 줄 아는 용기가 있어야 그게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리브가는 나그네를 환대하는 정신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과감히 포기하고 떠날 수 있는 용기가 있었던 여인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 뒤를 이을 이삭의 아내가 돼서 그 가문을 이끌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참 이 두 가지 성품을 보다 보면 이미 우린 누군가에게서 이 모습을 봤어요. 누굴까요? 아브라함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야말로 고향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할 때 어떤 사람이에요? 과감하게 떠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떠남에 있어서는 아브라함을 따를 사람이 없죠.
또 하나, 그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입니까? 나그네를 환대하다 복을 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창세기 십팔 장을 보면은 무더운 대낮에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 곁에 장막을 치고 아브라함이 앉았다가 지나가던 나그네 세 명을 대접합니다. 이 시간은 정말 나그네를 대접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은 시간이에요. 주인도 너무 힘든 시간인데 아브라함은 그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합니다. 나중에 알게 되죠. 그 나그네 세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과 천사들이었어요. 그 나그네를 대접하다 아브라함은 내년 이맘때 아들을 낳을 거라는 약속을 듣습니다. 그리고 뭘 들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가서 조카를 구해냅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환대하다가 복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그러니까 어쩌면 제가 성경을 읽다 든 생각은 이 아브라함을 일생 곁에서 본 종이라면 아브라함의 이런 특징을 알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런 사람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브라함의 늙은 종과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되고 리브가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있어야 그 종도 그렇게 배우는 거고 그런 사람을 봐서 또 데려오는 거지. 아브라함이 다른 모습을 보여줬다면 다른 여인을 데려왔을지도 몰라요. 외모를 보고 판단했을 수도 있고 집안을 보고 판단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우리가 먼저 우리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 또 우리 다음 세대에게 아브라함처럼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나그네를 환대하는 모습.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언제든 용기 있게 떠날 수 있는 모습. 그럼 우리 다음 세대도 그렇겠죠. 아, 우리도 나그네를 저렇게 환대해야겠구나. 또 하나님 뜻이라면 떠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겠구나. 그러다 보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아브라함의 늙은 종처럼 충실한 종이 나올 거고 여러분과 저의 가문에도 리브가 같은 여인이 들어오겠죠. 여러분이 한 주간 정말 우리가 나그네를 환대하다가 어디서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고, 또 언제든 용기 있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떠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저희는 그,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는 복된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